좋습니다. 자, 이 정도면 제가 예전 <laughs> 네. 상대적으로 지금 제가 이렇게 여러분 소개를 해야 된다, 된다 그러면 일, 이, 삼, 사 번 중에
관련해서.
는 정확하게 안 되는 부분 그리고 어느 정도 돼요. 뭐 정상인 거랑 어느 정도 되는데 대부분 어, 이게 되게 좋은 혹시 궁금한
하시면 저희 개인정보 확인 있었으면 좋겠고요. 저희 십구 층 올라가서 한 가지만 안내해드리면 저희 김유연이라고 합니다.
어, 운동선수분들 다수는 본인들이 어떤 일에 잘 맞는지 무엇을 해야 될지에 대한 고민이 가장 크신 것 같아요. 어떤 일들에 대한 경험들이 대부분 운동 생활과 관련된 것들 외에는 제한적이기 때문에 다른 부분의 직업이 있다라는 정보도 잘 모르세요. 그래서 그 부분이 가장 핵심적으로 고민하시는 부분 같습니다. 어, 말씀 주신 대로 아직은 이런 센터가 존재하고 있다라는 부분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그러니까 대한체육회나 혹은 이 국민들이 여러분들이 선수 생활 하시면서 국위를 선양하거나 여러 부분의 활동을 적극적으로 해주시는 것들을 기대하는 만큼 은퇴 이후에 선수 생활 이후에 나머지 부분들도 지원해 드리려고 적극적으로 준비하고 어, 지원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저도 이런 프로그램이 있는지 잘 몰랐는데 이제 저도 사 학년이고 해서 이제 앞으로의 진로 좀 그런 고민이 많았는데 이런 걸 들으니까 한결 마음이 좀 편해지고 좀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좀 이제 사 학년이 되다 보니까 좀 많은 거 경험해보려고 많은 일 해보고 있는데요.
네.
그래도 일단 최우선적인 거는 저도 이제 어린 아이, 어린 친구들, 유소년들 해가지고
음.
잘 가르쳐서 좀 좋은 인재 만들어서 저희 나라 아이스하키를 좀 발전시키는 그런.
음. 음.
컴퓨터나 그런 걸 잘 배워두면은 학교에서도 쓸 일도 많고 그리고 과제하는 부분에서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영어를 또 배운다고 하면은 외국에 나가서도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